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이게 이렇게, 이게 목숨 명자잖아. 그러면 이게 뭐예요? 뭐, 무슨 뜻이에요, 이게? 이게 무슨 뜻이에요? 목숨 명자가 무슨 뜻이냐고.
사람의
이게는 밥숟가락이야. 숟가락 아니요. 이건 입이잖아.
입에
응? <laughs> 그래. 숟가락으로 입에 밥을 넣으면 이건 사람 얼굴이야. 그지? 그럴 때까지만 목숨이 붙어있다, 이 소리야. 그러면 죽을 사자는?
숟가락 놓으면
어, 이거는 땅이야, 땅. 이거는 사람이고. 그래, 안 그래? 이 사람의 얼굴이야.
저녁에
사람 얼굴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이건 저녁에 내가 알려줬지. 이건 뭐예요?
숟가락이죠.
수저 비자잖아.
저녁에 숟가락 놓으면
이건 수저, 수저 비자. 저녁에 밥 숟가락을 놔버리면 땅 속에 들어간다.
놔버리면 죽는다.
그럼 날생자는 이게 무슨 자예요?
알제수
날생자는 이게 뭐예요?
땅 위에서 땅 위에서
이게 무슨 뜻이야? <laughs> 날생자는 무슨 뜻이야? 이거는 죽을 때, 이거는 수저 비자야. 그러면 숟가락을 저녁에 놔버리면 땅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그럼 이거는 목숨. 자, 이거는 기, 이거는 입과 입에다가 밥 숟가락이 항상 입에 붙어 있어야 돼. 에? 그러면 이제 사는 거야. 그 다음에 태어나는 거는 왜 이걸 생이라고 해?
땅에서 나오네.
자, 봐요. 요거는, 요거는 해와 달이야. 그래, 안 그래? 해와 달. 해와 달. 자, 이거는 하늘. 그죠? 땅. 사람, 맞죠? 요, 요거는 뭐야? 부모야. 요거는 부모. 하늘, 땅, 사람을 연결해 준 사람이 누구야? 부모잖아. 그럼 요, 요 중간에 하늘과 땅과 사람을 연결해 준 사람은 부모란 말이야. 부모. 부모 없이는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부모에 의해서 요거는 뭐예요? 요게 뭐예요? 요거는 달, 요거는 해야. 이 태양계에 왔다 소리야. 하늘에서. 에? 하늘에서 부모. 이거는 해와 달이야. 요거에 날생자가 달같이 생겨서 안 생겼어?
아, 예.
에? 달같이 생겼지. 요거는 해야. 그러니까 요거는 하늘이, 하늘. 천신이지. 요거는 땅. 요거는 사람. 그래서 여기를 연결해 준 사람이 부모야. 요건 부모. 이제 알겠죠? 응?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날생자가 돼 있다. 한문이 그, 저, 저, 내가 해석해 준 건 정확한 거예요. 응? 음.
유엔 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